랜디가 울고 있어요. 왜 우는지 봤더니 캄캄한 밤에 혼자서 자려니까요, 너무 무서워서 울었대요. 우리 친구들도 밤에 혼자 잘 때 무서워서 울어본 적 있나요? 어, 없어요? 오, 오, 그렇구나. 어, 울었어, 하윤이는? 아, 그랬어? 자, 랜디는요, 너무 무서워서 울었대요. 그런데 엄마가 랜디의 울음소리 듣고 랜디야 왜 그래? 엄마가 있잖아, 걱정 마. 이렇게 오셨더니 랜디의 표정이 어떻게 바뀌었게요? 맞아요. 엄청 환한 미소를 띠고 있죠? 진짜요? 자, 랜디도 환하게 웃었대요. 엄마를 보니까 무서움이 사라진 거예요. 우리 오늘 함께 나눌 성경 말씀에서도요, 슬프고 무서웠지만, 어, 슬프고 무서웠지만 환하게 웃었던 사람이 나온대요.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짠. 친구들, 예수님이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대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다녔죠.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면 구원을 얻어요! 이렇게 복음을 전했는데요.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교회로 모여들게 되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그 사람들에게 아이고 어르신 하면서 돈도 나눠주고요. 또 이 옷 입으세요 하면서 옷도 나눠주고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왔대요. 근데 보세요. 오, 보세요. 어? 사람들을 도와주었는데 사람들이 왜 화를 내고 있을까요? 아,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은 너무나 많은데 제자들은 수가 적어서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지 못하고 있는 문제가 생긴 거예요. 어, 저에게도 빵을 주세요. 나는 왜 안 주는 거야? 저에게도 옷을 주세요. 하면서 사람들이 도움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생겨나자 화를 내고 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고민을 했어요. 음, 이를 어쩌면 좋죠? 우리는 숫자가 조금인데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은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결정한 것은 바로 짜잔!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많은 사람 일곱 명을 집사님으로 세워서요. 이제 사람들을 도와주고 또 구제하는 일에 집사님들이 나설 수 있게 만들어 주었어요. 자, 오늘 그 일곱 명의 집사님 중에 여기 되게 크가 큰 한 사람 있죠? 이 사람의 이름이 바로 스데반 집사님이에요. 바로 오늘의 주인공이지요. 스데반 집사님이에요. 자, 스데반 집사님이 무슨 일을 했을까요? 한번 볼까요? 스데반 집사님은요, 성령에 충만하고 지혜가 넘쳐서 사람들을 도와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복음도 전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가 생명을 얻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이렇게 복음을 전했더니요, 이렇게 사람들이 아, 복음이 너무 기쁘다 좋아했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싫어했어요. 스데반 집사님을 미워했죠. 이 사람들은요, 스데반 집사님을 미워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 저 스데반이 혼자 인기를 다 차지하고 있잖아. 스데반에게 아주 나쁜 벌을 내려야겠다 하면서 유대 지도자들에게 찾아갔어요. 이보시오, 스데반이라는 사람이 성경 말씀을 이상하게 전하고요, 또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있어요. 했더니 이 제사장들이요, 음, 그럼 스데반을 아주 벌을 주어야겠다. 스데반이 이렇게 나쁜 짓을 하다니 하고 스데반을 불렀어요. 당신이 정말 성경을 마음대로 전하고 사람들을 홀렸나요? 했더니 스데반은 아니요, 저는 성경대로 예수님의 말씀만을 전했어요. 이렇게 말하면서 아주 환하게 웃었어요. 그리고는 똑바로 복음을 전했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하지만 죄인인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여러분 죄인입니다. 이렇게 복음을 선포했더니요, 사람들이 막 화가 나서 스데반에게 달려들었어요. 뭐 우리가 죄인이라고? 하면서 돌을 들어서 던지기 시작했어요. 어, 돌을 맞고 있어요. 피도 나요. 근데 우리 친구들 돌을 맞으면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아파요. 우리가 넘어지거나 아프면 울어요? 안 울어요? 울어죠. 어, 그래요? 근데 여기 놀라운 일이 있어요. 스데반 집사님은요, 울지도 않았고요, 오히려 웃었어요. 자, 스데반 집사님의 표정이 어때요?
웃고 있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돌에 맞고 죽을까봐 무서운 상황에서 웃을 수 있을까요? 바로 스데반 집사님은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이에요. 어, 나를 위해 데리러 오신 예수님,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이 보여요. 이렇게 말하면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 그리고 장차 다시 오셔서 나를 하늘나라에 데려가실 예수님을 스데반 집사님은 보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몸이 아프고 죽음의 두려움 속에서도 아, 드디어 예수님께로 간다. 나는 내가 영원히 가고 싶었던 천국에 간다. 이렇게 기뻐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제 영혼을 받아주세요. 이 사람들을 용서해 주세요 하면서 웃으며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이죠. 스데반의 이 미소 때문에 교회는요, 더욱더욱 더 커지고 복음은 더욱더욱 놀랍게 퍼져나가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은 어떤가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슬프고 무서울 때 이렇게 랜디처럼 웃을 수 있나요? 슬프고 무서울 때 울지 않고 웃을 수 있나요? 우리 친구들은 마음속에 다 예수님이 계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 바라본다면 무섭고 슬플 때도 웃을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예수님이 있는데요. 제 마음속에 예수님 있어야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어, 어 진짜 마음속에 예수님 있어요? 와, 멋지다. 와, 자, 이제 손 내리세요. 자, 맞아요. 우리 친구들 고백처럼 우리 마음속에 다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내 마음속에 계신 예수님 의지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이렇게 예수님 바라보면요, 무섭고 두려웠던 그 감정들이 사라지고 우리가 웃을 수 있게 돼요. 우리는 언제 무서울까요? 우리는 죄를 지었을 때 무서워요. 친구랑 싸우고요, 부모님 말씀 안 들었을 때 어, 내 마음속에 어, 하나님 저 죄를 지었어요. 죄 때문에 혼날까 봐 무서워요. 이렇게 무섭지만 그때 예수님 바라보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모두 지고 십자가에 지셨구나. 이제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죄 용서를 받았구나 라는 것을 발견하게 될 때 기쁜 마음이 들어요. 아, 그래, 내가 용서받았지? 이제 회개하기만 하면 되지 하면서 웃으면서 기쁘게 회개하며 또 믿음으로 나갈 수 있게 되고요. 또 우리 언제 무서울까요? 친구한테 복음 전할 때. 아, 친구한테 복음 전하고 싶은데 너무 부끄러워요, 무서워요 할 때 짠, 예수님을 생각하면 돼요. 아, 그래도 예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그 우리를 사랑해주신 예수님 친구에게 전했으면 좋겠어. 장차 우리에게 잘하였다 칭찬하실 예수님 생각한다면 부끄러워요, 무서워요 하던 마음에서 힘을 내고 용기를 얻어서 담대하게 복음도 전할 수 있게 돼요. 자, 바로 우리에게 십자가의 생명을 주신 예수님, 또 천국의 소망을 주신 예수님으로 인해 이렇게 웃을 수 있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그럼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잘 웃는지 한번 웃는 모습 강도사님한테 보여주세요. 자, 웃어보세요. 아하하, 아하, 웃어보세요. 아이고, 예쁘다. <laughs> 잘했어요. 우리 예수님 생각하면 지금 웃은 것처럼 언제나 웃을 수 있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신 예수님, 장차 천국에 우리를 데려가실 예수님 바라보면서 이 땅 가운데 힘든 일 있어도 잘 견디고 또 웃으면서 그 웃음, 그 미소를 친구들에게 전하는 멋진 복음의 어린이들 다 되기로 해요.